지니램프는 신세계 INC의 셀픽과 업무 제휴를 통한 API 연동 개발을 완료하였습니다. 이제까지 스마트 스토어 등 오픈마켓에 상품을 하나하나 등록하느라 6개월에서 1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고 한다면 지니램프의 통합관리 API 연동을 활용한다면 지니램프에 등록되어 있는 전체 상품을 가입하신 오픈마켓 쇼핑몰에 등록하는데 불과 1개월에서 2개월이면 충분할 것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지니램프와 셀픽, 그리고 각 오픈마켓 쇼핑몰들과의 연동에 대한 흐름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셀픽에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회원가입을 하시면 지니램프 아이디와 셀픽 아이디를 연동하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아이디 연동 과정은 지니램프와 셀픽에서 진행하므로 회원님이 하실 일은 없습니다. 이렇게 연동이 완료되면 판매사 회원이 지니램프로부터 공급받는 전체 상품이 하루면 셀픽의 마스터 상품에 자동으로 등록됩니다. 이 마스터 상품은 항상 지니램프와 연동되어 있으므로 삭제하시면 안 됩니다. 오픈마켓 쇼핑몰에 상품을 등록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셀픽에 등록된 마스터 상품으로 오픈마켓 쇼핑몰에 등록할 연동 상품을 생성하여 쇼핑몰에 전송해주면 됩니다. 이때 각 오픈마켓에 사전에 회원가입을 하고 주소록이나 배송비 관련 세팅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수집된 주문은 옮겨 적거나 엑셀로 다운로드하는 등의 행위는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큰 포인트이기도 한데요. 지니램프에 연동된 주문 내역에서 원클릭으로 바로 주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문을 옮겨 적다가 생길지도 모르는 실수는 0에 가깝게 되는 것이지요. 회원님께서 하실 일은 수령인의 통관부호가 일치하는지를 확인하시고 원클릭으로 지니램프에 주문 등록을 하는 것입니다. 주문 등록 이후에 상품 출고와 송장 등록 과정도 모두 연동되므로 회원님은 확인만 하면 됩니다. 지니램프에 신상품이 등록되는 경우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셀픽 마스터 상품에 자동으로 등록되므로 연동 상품을 생성하여 쇼핑몰에 등록해주면 됩니다. 품절 관리와 입고 관리 또한 자동으로 연동되므로 회원님이 수동으로 품절 관리하느라 애쓰실 필요 없습니다. 쇼핑몰을 이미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면 품절 관리가 꽤나 골치 아픈 부분인 것을 잘 아실 텐데요. 지니램프에서는 이 부분까지 해결해 놓았습니다. 셀픽에서는 30여 개가 넘는 쇼핑몰과 연동이 가능하지만 지니램프와 연동되는 상품은 스마트 스토어, 쿠팡, 옥션, 지마켓, 11번가, 인터파크, 쓱닷컴 등 일반적인 오픈마켓 및 종합몰에 적합하므로 가급적 많은 쇼핑몰에 회원가입을 하셔서 최대한 많은 노출과 마케팅으로 승부를 해보세요. 시간은 돈입니다. 시간으로 경쟁력을 확보하세요. 상품 관리, 주문 관리는 지니램프 통합관리 API에 맡기시고 마케팅에 전념해보세요.